일단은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까지 다 본 결과 순수 재미를 따지자면은 시즌 투 일 화 그리고 시즌 쓰리, 시즌 투 나머지, 이게 재미야. 박수 칠 때 떠나야 됐다고? 원래 우리나라는요 해외도 마찬가지야. 사람이 마찬가지인데 뭐 하나 터지면은 그 다음 거 후속편 후속편 만들고. 그래도 엔딩이 좀 괜찮았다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래도 이정재가 살자한 거. 솔직히 만약 이정재가 살아서 나갔으면 더 욕처먹었어. 스포하지 마세요. 어차피 다 죽어요. 학창시절 도시락이었는데 피티에스디 힘들어서. 아 맞아, 나 그리고 나 도시락이 존나 웃겨. 이 도시락들이부터 해가지고 또 이백삼 번 최귀, 최귀한가 이분이 애새끼 투표권 없는 거에 이의 있냐 물어봤을 때 존나 쾌남이었어. 그냥 쾌남 그 자체였어. 난 솔직히 이거 시즌 쓰리 이번에 어떤 철학적인 내용이 주가 됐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보기에 감독도 야 이거 개그씬 좀 몇 개 넣자 약간 이 마인드로 간 것 같아. 진짜로 사람이 죽는 것도 아니고 좀 라이트하게 합시다 여러분들. 좀 편안하게. 오징어 게임 쓰리에 관해서는 한 일주일 뒤에 전체적으로 싹 한번 정리 한번 합시다 우리. 음. 이게 리뷰 다 끝났어 씨발. 아 나 스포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이제 일주일 뒤에 리뷰하려고 딱 오늘 날 잡았는데 이미 그동안 <laughs> 저 뭐 오징어 게임 뭐 갤러리부터 해가지고 뭐 침착맨 커뮤니티에서 막 개드립 보면서 웃으시는 분들, 성규는 몇 킬 못 되시냐고. 사백오십육 더하기 사백오십오 구백십일 킬?
전설의 킬.
제가 그 유튜브로 다른 사람들 보면서 느낀 게 죄다 욕밖에 없어요. 특히 어떤 욕이냐? 어, 할머니 욕, 양동근 엄마, 그죠? 할머니 욕 존나 많이 해요. 부대장 박희순 욕 존나 하고. 아 여러분들은 근데 사백오십육억 받고 부모님 뭐 형제 없이 단독으로 살기, 아니면 그냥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나기. <laughs> 태어났더니 시불에 사백오십육억 원어가 돼 있네. 근데 이것도 쉽지 않을걸? 이거 다쿠죠? 그니까 이거 아무리 사, 아니 사백오십육억이 있는데 눈 떠보니 엄마 아빠 없고 진짜 뭐, 뭐 아무것도 없어. 다쿠 아니? <laughs> 성기훈, 이정재 당신이 틀렸어. 뭐 하는 거야? 그 애기 어떻게 하라고. 제가 아마 시즌 그 원과 투, 쓰리 좀 비교를 해봤는데, 일단 시즌 원을 왜 사람들이 재밌게 봤냐, 그 압둘알리, 알리랑 새벽이 있죠. 새벽이, 그리고 허성태, 한미녀 캐릭터들이 보면은 이 게임을 왜 참가를 했는지 그 스토리, 어떤 정황을 다 알려주더라고. 캐릭터성이 뛰어났다고 해야 되는 거지 한마디로. 근데 이번에 시즌 투, 쓰리는 <laughs> 그래 타노스, 얘 완전 미치광이, 얘 마약자, 얘 말고 또 생각나는 애가 있나? 캐릭터성이 뭔가 확실한 애가? 뭐 있어요? 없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시즌 원 막바지에 이정재가 복수하라고 하는 그 내용을 투랑 쓰리에서 잘 풀어냈냐? 그것도 아니야. 그냥 이정재가 복수한 거는 마지막에 살자한 거. 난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.
이정재가 살자 안 하고 만약에 애기를 버리고 사백오십육을 먹었다? 그러면 진짜 욕 더 처먹었을 거라니까. 이거 인정해야 돼. 일단 캐릭터성이 일이 좀 압도적으로 뛰어났다. 일단 그것에도 차이가 있고요. 이랑 삼 개연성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, 그러니까 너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라는 느낌, 이게 많이 컸어. 이나 삼에서는 확실하게 했어야죠. 아예 이정재가 어떻게 복수를 헤쳐나가는지, 이 게임을 어떻게 바꾸는지, 뭐 생존자를 뭐 열 명, 뭐 스무 명 이상으로 해놓든지, 아니면 진짜 쿠데타를 성공하는 스토리로 이렇게 뭐 확실하게 하든가 해야 되는데, 이거는 뭐 타노스부터 비롯해가지고 백억형, 그리고 도시락자 <laughs> 그 누구냐, 최기화, 어, 이 사람, 뭐 이 사람들을 비롯해가지고 되도 않는 캐릭터성까지 잡으려고 하니까 답이 없었어요, 내가 보기엔. 나도 이거 보면서 얘는 왜 여기 들어왔지? 어, 그리고 얘는 뭐지? 막 약간 이런 느낌? 그러니까 후반으로 가면은 엑스트라 같던 애들이 갑자기 약간 주연급으로 나오고 캐릭터성까지 잡으려 하니까 이게 이야기가 진짜 뭐 흐지부지 됐다. 이거 진짜 팩트임. 난 시즌이에서 솔직히 그 민수라는 얘 있잖아요. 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남의 표본이잖아요. 찌질하고 자신감 없고 이런 애가 시즌삼에서 어떻게 좀 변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마약 없이는 살지 못하는 애로 만들어버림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돼요? 그냥 허무하게 낙사 엔딩. 그러니까 할머니 진짜 이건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. 비중을 그렇게 많이 차지하게, 차지하게 해놓고 허무하게 끝내버림. 그냥 아무것도 없이 끝내버렸어요, 이 할머니도. 노망난 거라는. 아, 근데 그 양동근을 뒤에서 찔렀을 때 의미는, 그러니까 그건 이해했지. 어떻게 자기 아들이 갓난 애기를 죽이는 걸 보게 합니까? 그거를. 무당 아주매미 이 새끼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캐릭터성이라 얘기 나온 건데, 아니 비중을 왜 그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 진짜. 아쉽더라고요 여러모로. 그리고 제발 제발 부탁인데 해외판 오징어 게임 하지 말아주세요. 이건 부탁드립니다. 안 볼래요. 그냥 안 볼게요. 보고 싶지도 않아. 사실 지금 엔딩도 딱 그냥 끝났다고 봐. 아, 되려 스핀오프 있죠. spin-off로 공유의 인생. 아, 이건 진짜 괜찮은 것 같다. 난 더 흥미진진한 게 뭔지 알아요? 공유가 이제 이정재랑 시즌이 일 화에서 그 러시안 룰렛 했잖아. 그때 자기가 여기 이제 오징어 게임 관리자로 들어온 이유를 알-, 얘기해줬잖아요. 이 일이 너무 자기랑 적성이 맞는다고. 되려 공유의 인생이 더, 더 궁금해. 어떻게 살아온 건지. 그 전재준 있잖아요. 트랜스젠더 현주. 얘는 뭐, 뭔지도 모르겠어. 특전사 했다가 트젠으로 <laughs> 바뀌게 되고 말로만 이러고. 특히 걔 누구야? 걔 해병대 나오는데 알고 보니 공익이었던 애 있잖아요. 얘 강하늘. 얘도 그냥 갑자기 이정재가 존나 꼬라보고 나니까 갑자기 나 사실 공익이었어 이지랄하면서 그냥 그 캐릭터를 없애버리는 것도, 그것도 좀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. 그 어떤 누구한테도 시즌쓰리에서는 이입이 되질 않았다. 이게 존나 큰 거 같아 이거. 초반.